수치상으로 본다면 65세 인구가 1000만 명 넘어가죠. 노인 양로시설, 노인 복지주택, 공동생활가정 이런 거 다 합해봐야 9,000명 정도? 그러면 1000만 명에서 9천만 명 뺀다고 해도 <laughs> 999만 명이 대상자죠. KTX라든지 철도도 발달되어 있어서 예를 들어서 뭐 고창만 하더라도 여기서 KTX 타면은 1시간 한 반 정도 되면 갈 수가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좁은 도심형보다는 도시 근교형이나 아니면 전원형을 좋아해요.
전원으로. 근데 저희가 지난번에 이어서 이 국내에서 최초로 실버타운을 도입하신 이 김이진 시니어스타워 전 재무본부장님을 모시고 또 계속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본부장님께서 국내에서 좀 괜찮은 실버타운이라든지 뭐 입지 뭐 이런 거는 좀 어디가 좀 눈에 띄셨나요? 그동안 30년 동안 여기 계셨으니까.
예. 30년 동안 있었으니까 당연히 서울 시니어타워가 좋다고는 <laughs> 얘기는 하겠죠.
예. <laughs> 예. 예.
근데 요즘은 또 그런 여러 가지 그 부대 시설이나 이런 걸 잘 갖추고 개발하는 데가 몇 군데 있습니다.
예.
뭐라고 얘기하긴 뭐하지만 뭐 마곡동이라든지 부산이라든지 이런 데도 있고, 옛날에는 도심형 실버타운이 많이 선호를 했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요즘은 도시 근교형, 전원형 이런 데 실버타운을 개발해서 운영하는 데가 있습니다. 잘 검토하고 발품 팔아가지고 가서 선택을 해보면 좋은 자리가 꽤 있습니다.
뭐 그렇게 트렌드가 이렇게 되는 이유는 어디 있다고 봐야 돼요? 뭐 아니면 도심 땅값이 비싸서인지, 아니면 수요자들을 고려해서 뭐 그런 쪽으로 도심 근교형 전원형으로 나가는 건지.
과거에는 도심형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런 걸 떠나고 싶지 않았어요.
네.
그리고 본인이 다니던 병원 이런 데 도심형에 같이 있으니까 그런 것을 이제 선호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뭐 교통이 많이 발달이 돼 있지 않습니까?
예.
또 뭐 KTX라든지 철도도 발달돼 있어서 예를 들어서 뭐 고창만 하더라도 여기서 KTX 타면은 1시간 한 반 정도 되면 갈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교통이 발달돼 있고 주변에 이제 지자체나 이런 데들이 커뮤니티 케어를 좀 하느라고 지역의 보건소라든지 의료 환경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어르신분들도 아, 이제 공기 좋고 뭐 이러는데 크게 내가 귀양살이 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뭐 이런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이제 외국에 살다 오신 분들, 그분들은 이제 넓은 땅에서 사셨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좁은 도심형보다는 도시 근교형이나 아니면 전원형을 좋아해요.
전원으로.
그래서 외국에 사셨던 분들은 전원형을 선호하는 그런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국내 실버주택 운영되고 있는 곳이 현재 한 40곳 정도로 알려져 있어서 다들 이제 뭐 공급이 너무 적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체감하시기에 이게 얼마나 적다고 봐야 될까요?
사실은 엄청나게 적습니다. 그러니까 수치상으로 본다면 65세 인구가 한 1000만 명 넘어가죠. 노인 양로시설, 노인복지주택, 공동생활가정 이런 거 다 합해봐야 9,000명 정도? 그러면 1,000만 명에서 9천만 명 뺀다고 그래도 <laughs> 999만 명이 대상자죠. 수치상으로 보면 이제 그런데 이제 선호도까지 뭐 이런 거 감안하면은 좀 틀려지겠죠.
네.
근데 단순하게 이건 이제 숫자일 뿐이지만 지역에 따라서 선호도를 잘 감안해서 잘 지으면 충분히 입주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실버타운의 현황은 병목 현상이라고 봅니다.
네.
갈 데는 많은데 지금 입구가 좁죠.
입구가 예, 거의 예. 네.
사실은 수요자는 엄청 많은데 정책적인 어떤 규제, 코로나, IMF, 부동산 경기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가고 싶어도 망설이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이런 것들이 정책적으로 풀어지고 부동산 경기가 좀 활성화돼서 잘 팔리고 한다 그러면 틀림없이 고속도로처럼 쌩쌩 달릴 수 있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050년이 되면 우리나라 인구 40% 이상이 노인이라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하지만 노인복지주택 수는 고작 38개. 고령 인구는 늘어나는데 공급은 너무너무 부족한 상황. 그래서 땅집고가 시니어 주거와 케어시설 개발 전문가 과정을 준비했습니다. 현장 스터디부터 개발과 운영 노하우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지금 바로 땅집고M에서 신청해주세요.
그 요양원이나 요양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 노인 장기 요양 이제 등급에 따라서 정부가 그 기간에 좀 어느 정도 지원을 해주잖아요.
예.
근데 반면에 이 실버타운 이 노인 복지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 지원이 없기 때문에 좀 운영하는 데 있어서 비용 부담이 훨씬 더 크지 않나요?
예.
요양원이나 뭐 비교해 봤을 때는.
당연히 뭐 지원해 주는 게 없으니까 다 입주자분들이 돈을 내시니까 비용 부담이 클 수밖에 없죠.
예. 예. 예.
수입 면에서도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요양원은 등급에 따라서 대개 뭐 한 달에 250에서 300만 원 정도를 건강보험공단에서 주지 않습니까?
예.
본인 부담금 뭐 15%나 20% 내고, 그래서 그 안정적으로 수입을 할 수가 있는데 실버타운은 그런 <laughs> 혜택이 전혀 없기 때문에 어차피 불합리한 건 사실이에요.
예.
근데 앞으로 이제 어르신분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예를 들어서 요양원은 그렇게 지원을 해주는데 또 보육시설 같은 경우도 같은 노유자 시설이거든요.
아, 그러구나. 네. 네.
노유자 시설은 교사들이나 이런 봉급들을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지 않습니까?
네.
근데 왜 같은 노유자 시설인데 실버타운은 지원 안 해주느냐, 이렇게 목소리를 높일 필요도 있어요.
네. 네.
그 높여서 언젠가는 변해야 <laughs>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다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을 좀 개발하고 운영하려고 할 것 같은데 뭐 그렇진 않나요?
예.
실버타운에 대한 좀 이게 좀 걱정도 있을 것 같은데.
예, 뭐 서로 장단점이 있을 수 있겠죠.
네.
요양원은 1등급에서 5등급까지 등급 받은 사람 또 치매 등급 받은 사람, 이 사람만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대상자가 한정돼 있죠.
네. 네.
많지가 않습니다. 실버타운은 60세 이상이니까 대상자가 한 1000만 명 이상이 되죠. 또 요양원은 하려면 입주자분들이 보증금이라든지 뭐 이런 것을 낼 수가 없기 때문에 전부 사업자가 그걸 전부 다 지어가지고 결국은 케어하시는 분들을 모셔가지고 그 운영 수익을 얻어내는 구조죠.
네.
그러니까 초기 투자가 많이, 비용이 많이 들 수가 있죠.
비용이 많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실버타운은 대상자도 좀 있고 건설 자금이나 이런 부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걸 분양금이나 보증금을 받아서 충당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금 리스크가 좀 적을 수도 있죠.
그리고 어르신분들이 이제 관심이 많은 게 실버타운에서 서비스들이 좀 어떻게 또 발전되고 있고 좀 최근에는 어떤 식으로 운영되고 있는지 이런 걸 것 같은데, 좀 컨시어지 서비스 이런 것들도 실버타운에 많이 도입이 됐다고 들었거든요.
예. 네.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어르신분들은 오래 사셨고 다 각자가 특색이 있기 때문에 통상 고령 친화 산업이라고 한다는 것은 다품종 소량 생산입니다. 개인 맞춤 서비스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네.
실버타운에서도 일부 그런 것을 시행하고 있는 데가 꽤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식사라든지 습관에 따라서 자기 원하는 대로 해준다든지, 질병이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미리 예방을 해가지고 혹시 응급상황이나 이런 부분들을 미리 예방을 하게 해준다든지.
네. 뭐 당뇨 같은 그런 식단이라든지 운동 처방 뭐 이런 것들 얘기는.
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처음에 입주하시게 되면 그분들을 위해서 이제 건강진단도 중요하지만 운동 처방을 합니다. 이분들이 운동 강도가 어느 정도 해야 되고 운동을 하게 되면 어떻게 좋아지는지, 또 소화가, 운동을 해야 뭐 소화가 좀 잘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걸 다 감안해 가지고 운동 처방을 해서 개인 맞춤 운동 방식을 알려드려요. 거기에 맞게 운동을 하시는 거죠.
그런 것들에 대한 만족도가 높으신가요, 실제로?
예, 만족도가 높습니다. 처음에 입주하시게 되면 그렇게 이제 여가 활동 겸 운동 이렇게 하니까 소화도 잘 되고 시간도 잘 가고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네.
근데 욕심이 좀 지나쳐 가지고 운동을 자기 능력 이상 거 해가지고 잘못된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사회복지사하고 간호사들하고 싸워요. 간호사는 <laughs> 너무 운동을 많이 시켰으면 안 된다.
네. 네.
운동 처방사는 아니다, 운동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은 그 운동 처방을 본인 능력의 70% 한도 내에서 운동 처방을 해드리고 있고, 또 일부 뭐 개인 맞춤 운동이라든지 또 개인별 의료 서비스라든지 뭐 이런 거를 이제 해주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죠.
이 시니어 주거 개발 뭐 이런 전문가 과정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아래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긴 시간 동안 좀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출연해 주십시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